부디 편히
아, 제발.
죄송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겠어요.
아, 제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함께 성장한 스트리머 은결쌤입니다.
운명이라면 따르겠습니다.
어제부터 제가 트위치에서 다시 방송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트위치의 새로운 혁명, 채널 포인트를 건 도박 시스템이 등장했습니다. 사람이 좀 많아진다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기존의 도박사들과 함께 포인트를 건 단두대 싸움을 즐겨보시죠. 방송 시간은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서 여섯 시에서 일곱 시까지 진행됩니다. 트위치에서 은결쌤을 클릭하시거나 링크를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아니 뭐야 이 일본이.
생존자가
오, 헐 달아. 이거 쟤네 싸울 때 살짝 간 보다가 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도망가지 않아요.
아우, 쟤 갔다.
실례합니다.
얘 혜진인가? 아, 하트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글레이셔.
제압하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걸 진짜요.
어, 뭐지?
Love and peace!
아, 아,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묵어도 괜찮을까요?
어, 이쪽 괜찮을지도?
생존자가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어, 얘도 템이, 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꽤 많은 발목을 잡았군요.
내가 잡을 수 있나? 헐. 아, 내 뒤만.
조준 발사 울부짖어라.
아, 잠시만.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꿰뚫어주지.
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으...
동물도 사람도 이곳으로 모이겠네요.
음.
제압하겠어요.
어, 된 것 같아요.
벗어나지
어, 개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달아. 헐.
세 명 남았습니다.
운명을 받아들이세요.
오.
이게 운명일까요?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세상엔 기도로 해결할 수 없는 게 많답니다.
귀엽네? 어. 오. 아, 일로와.
제압하겠어요.
아, 일로와. 아, 일로와.
하겠어요.
아, 일로와. 아, 일로와. 아, 일로와.
운명이 발목을 잡
오. <gasps> 아.
눈동자
마지막 금지 구역이 설정되었습니다.
Nice, nice. Predic, prediction이네. 좋아. 음. 아니, 아니, 일 등이 아니다에 사천육백팔십 포인트를 걸으셨단 말이야? 어, 아유, 우리 방쿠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한 분도 하셨네. 와, 천 포인트. 아, 신코님. 아, 삼천육백칠십 포인트. 아, 너무 달달하네요. 어, 아, 아이고, 일 등 축하드립니다. 와. 아유, 신코님 돌아가세요. 믿음이 부족했네요, 믿음이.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요. 저건 먹어야 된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허. 가자. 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끝나지 않는군요.
어! <laughs> 아, 너무나도 안타깝지만, 와, 굉장한 돈을 먹게 됐어요. <laughs> 어, 얼마, 얼마 먹었지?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어, 이거 친구 하나 있어서 바로 궁 썼거든요?
없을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유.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오, 맞춤, 맞춤, 맞춤.
생존자가
헤어날 수는 없을 거리는 거리였겠죠.
나이스. 음. 음.
충분해.
아, 아까 걘가?
벗어나기 어려우실 거예요.
아, 내가 맞췄어야 되는데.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나이스.
제압하겠어요.
오케이, 오, Q 맞췄어요. 괜춘, 괜춘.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와, 아, 이거 팀 다 왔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 살리게 해줘, 친구들아.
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
오, 다른 팀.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아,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싸워줘, 싸워줘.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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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 저쪽으로 보내주고. 어, 진짜 너무 많네, 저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진짜 간을 좀 잘 봐야 되는데. 오, 오, 뭐야, 반반이다. 아, 이러면 쟤네가 어부질인데? 둘 다 한 명씩 쓰러졌어요, 지금.
누 연속 중입니다.
부디 편히
아, 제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겠어요.
아, 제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아, 근데 얘 피 다 채우고 오면 힘든데?
타인의 운명을 시험하게 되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음.
제약하겠어요.
아, 아파.
운명이 발목을
아, 나이스!
두 명 남았습니다. 누군가가 연속 처치 중입니다.
오,
평안히 잠드시길.
오, 이거를. 어, 아, 만 사천 개 있었어요. 아, 영리님. 그거 다 돌려받을 수 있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어, 아니, 이만 육천 포인트면 그래도 살짝 부자신데? 아, 아니에요. 부자예요, 부자. 그 돈 날라가는 거. 나딘도 근데 오른쪽 위쪽에서 나타날 테니까 나는 왼쪽 아래쪽을 먹어주면은 최대한 싸움을 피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딜은 좀 약하지만 탱은 그나마 좀 괜찮으니까 버틸 수 있을지도 몰라. 와, 근데 쟤네 너무 세가지고 못 버틸 것 같기도 하고.
씨씨를 다 켰겠지?
창문이 많아서 조심해야겠군요.
아, 저 파뇰파노가 문제예요. 파뇰파노. 쟤를 잡았어야 되는데. 아, 그래. 나이가 동등한 위치에 살짝 올라가는데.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
어허.
이거
미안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미안해, 미안해. 오, 일단 재키궁을 빼놨어요. 이건 엄청난 이득이죠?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시 쉴 시간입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좋아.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요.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좋아, 좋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타인의 운명을 시험하게 되네.
어우.
바이러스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압하겠어요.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아, 저기 숨어있는데?
없을 거예요.
어이, 뭐야.
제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아, 이 친구 곧 있으면 궁 도는데, 근데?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빨리 간다! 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
좋아, 좋아. 아, 딱대라고.
이곳은 안전하지 않아요.
<laughs> 아, 이겼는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편히 가시게.
승리했습니다.
운명의 인도를 따라 합니다.
아, 이걸 이겼네? 어, 이게 그,